문을 열고 안에 들어갑시다. 눈썹이. <laughs> 눈썹이 먼저 먹고, 눈썹이. 자, 눈썹이. 괜찮아. 하가지 마라. 자. 그래, 맛있는 거 알면서 자꾸 하가지. 아이고, 자세가 안 나오네. 자, 괜찮아. 기다리라, 너희들은. 눈썹이 하나 먹고. 이쁘이. 니 언제 먹을 수 있겠나, 이쁘이니는. 내 또 안에 쳐다보고 있네, 이쁘이. 아이고. 조금만. 니까 아니다, 니까 아니다, 니까 아니다, 조금이. 아이고, 결국엔 들어가서 먹네. 와, 이거야, 조금만. 아이고. 아이고, 조금이, 조금이. <laughs> 아이고, 그런 눈썹이가 착해가지고 그래. 아이고. 아이고, 눈썹이 착하다. 아이고, 착하다. 음, 니도, 니도 언제 물겠노, 맞지? 쪼꾸미. 쪼꾸미. 아이고, 유일하게 니만 통과할 수 있다. 니도 이제 조금만, 조금만 더 커지면 이제 못 통과할 거야, 맞지? 아이고. 그래, 그래, 쪼꾸미. 아이고. 어, 위에. <laughs> 위에 다리. 아이고. 아이고. 자, 너희도 먹자. 너희도 먹자. 까칠이. 그래, 까칠이. 자, 머리를 그쪽으로 넣어야지, 그래. 어. 어, 아. 소석이 없기. 어, 조금만. 아니, 그 조금만 니 추루 안 먹잖아. 아니, 조금 이따 물어. 이제, 자. <laughs> 자, 잠깐만. 자, 꼬리야, 여기 머리 넣어봐. 어, 그래. 아이고, 그래. 그러면 아무도 방해 못한다, 이거 맞지? 음. 아, 점남이니 방해하는구나. 와, 까칠이 손 쓸, 손 쓰네, 까칠이. 이놈의 자식. 네. <laughs> 쪼꾸미. 아, 니들 추루만, 추루만 뚫렸더니. 아, 근데 나머지 애들은 왜 안 와?
야, 너희 기수들은 손을 잘 쓰네. 와, 소심이부터 시작해가지고. 조금만. 우와. 나머지는 왜 다 안 와? 어? 어? 다리. 막내는 안 오겠지, 맞지? 너희 엄마하고. 에휴. 아이고, 다리 많이 묻다. 아이고, 다리 많이 묻다. 자, 쪼꾸미. 니는 적당히 모였는데, 니 많이 먹으면 배탈 난다. <laughs> 막내, 소심이, 너희 엄마, 그 다음에 문희, 점남이, 너희 형아 데려온나, 문희 형아. 어, 요거 조금만 먹고 문희 형아 데려와. 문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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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내야, 누리, <laughs> 누리, 니 꼬리 문 뒤에 숨어 있었네. 누리. 하, 절대 안 오겠지, 그래. 야, 니도, 니도 이제 와, 까칠이 형아 닮아가겠다. 우와. 예, 먹고 싶지? 점남아, 빨리. 문희 형아 데리고 나, 문희 형아. 어? 누리, 누리, 니도 가까이 왔네, 누리야. 누리야. 어, 누리야. 누리야, 일로 한 번만 와주면 안 될까, 누리야. 어쩔 수 없다. 우리, 우리 다리, 다리 조금 더 먹고 나가줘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아.
어, 저 옆에 누구야? 어, 문희. 문희야. 문희. 언니 문희 위에 있었네, 문희. 자, 일로 문희. 어, 위에 있, 있으면서 니 왜 그 조용히 있었어, 이놈아. 어, 자. 어, 니 위에 있었네. 어, 네, 니 쪽은 자세가 안 나온다. 점남이 좀 봐라, 점남이. 아, 점남이 저, 하, 점남이. 하, 눈치 백단 점남이 저. 하, 까칠이, 아, 까칠이 비해가지고, 니 진짜, 와, 이제 거의 안 먹는다, 이제 니. 와. 니 말고 까치, 하, 점남이 말고. 자, 문희야. 문희, 아, 저, 점남이, 점남이. 니 뭔데, 니 뭔데. 와. 그래, 니도 새, 새로운 맛 봐봐라, 새로운 맛. 문희야. 문희, 문희. 아, 안 되겠다. 아, 문희는 안 되겠다. 막내도 먹여야 되고, 누리도, 누리도 줘야 되고, 안 되겠다. 나가자. 나가자. 누리. 안 돼. 점남이 안 돼. 점남이 안 돼. 안 돼. 아이고, 이놈들아. 니 아까 많이 먹었다, 아이가. 점남이. 발톱 쓰, 야, 니 발톱 세우지 마. 아유, 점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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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라. 아이고. 니 발톱 세운 거 봐라, 발톱. 아, 비켜보시야. 너 엄마 줄 거다, 너 엄마. 아무도 오지 마. 아무도 오지 마. 다리로 가봐야 되겠다. <laughs> 조금 이니야. 조금만. 아, 안 돼, 안 돼. 점남이 하지 마.
와, 조금아. 니 많이 못돼. 니, 니 그러다 순수한다. 어, 우리 막내. 자, 막내. 다리 사이로 들어오시죠, 막내는. 음, 다리도 조금 더 먹고. <laughs> 아, 아, 점남이, 점남이, 점남이. 우리 소심이 찾아야 되는데, 소심이. 소심이. 어, 그래, 소심이. 아이고, 거 있네. 애용거리네, 니. 저 여기 있어요. 그러네. 아유, 다른 애들이 따라오면 안 된다. 자, 소심, 자, 소심아. 아이, 봐라. 소심 또 도망간다. 내 엄마한테 도망가다 맞고. 아유, 소심이. 아이고, 소심이. 소심이. 아이고, 소심이. 어, 어. 소심아. 그래, 소심이. 니 줄라고 한 건데, 니 왜 자꾸 도망갔어? 어. 아, 저 까칠이, 저 까칠이. 자, 소심이. 자, 소심아. 자, 소심이. 한 번에 듬뿍듬뿍. 이봐, 이 누구 손이고 또. 우와, 까치. 점남아. 니는 발톱 세우지 마라. 까칠이는 발톱도 안 세우는데. 음, 그래. 니, 니 처음 만났을 때 그래. 니 깨물어가 내 피난 거 알지, 이놈아. 그래, 이제, 이제 착하다, 그래. 이거 착하다. 이거 착하다. 자. 어. 아이고, 점남이 니가 꼬리 형아보다 키가 더 크네, 이제. 아이고. 까칠이다, 그래, 뭐래. 그래, 니가 덩치가 크니까 많이 먹지, 그래. 자, 우리. 아, 누리, 누리 제대로 못 묻다, 이거 맞지, 누리야. 화장실에서 간식 먹기. 점남이 빠지고, 점남이 빠지고. 아야, 아야. 에이, 점남이, 점남이 이따만 한 칼 먹었다, 이놈의 자식아. 점남이. 에이, 점남이, 이놈의 자식. 에이.
저놈이 어? 응, 안 쪼네. 어, 안 쫀다. 오, 내가, 내가 쫄았다, 순간. 오.